안녕하세요. 입체 강좌 홍대공예미술입니다. 미대 학생부와 미술활동 보고서, 입체를 다루는 조소과와 공예과를 중심으로 미술과 입시를 해석합니다. 미대 학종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내용은 세특입니다. 각종 미대 서류의 증빙자료이며 학생의 종합적인 발전 가능성을 판단하는 서류입니다. 수능, 실기, 면접 모두 한두 번의 기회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만 학생부와 세특은 학생의 성장과정 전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신 오 등급으로 바뀌는 수시 입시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세특은 학생의 역량을 교과 담당 선생님께서 세부적으로 기술해 주시는 평가란입니다. 학생이 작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선생님께서 많은 학생들의 세부적인 내용을 확인하시기 어렵기 때문에 활동했던 내용을 정리해서 평가를 위해 제출하기도 합니다. 다른 과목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족한 미술 과목으로 미술을 전공하려면 일반 교과에서 전공 및 진로와의 연계를 세특에 설명해야 합니다. 비실기 미대 입시 특성상 생기부 안에서 이 세특 영역 안에 미술에 대한 관심과 전공에 대한 기초 진로를 설명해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일반 교과목에서 미술을 엮는 게 말이 되는 건지 너무 억지스럽지는 않을지 의문스럽기도 합니다. 현재의 미대학종 세특은 과열 경쟁으로 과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활동을 자연스럽게 교과 주제에 어울리는 내용을 만들어야 합니다. 정규 교과 수업의 학습 목표를 생각하면 미술활동과 전공의 진로활동을 연계시키는 세특이 어렵겠지만 수행평가나 선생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지는 개인 활동은 충분히 교과목의 세특에 설명이 가능합니다. 많은 수업과 수행평가에서 프레젠테이션 수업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미술의 연관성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과목의 특성에 따라서 각종 평면과 입체의 결과물들이 수업 내용의 범위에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소재를 선택하는 수업도 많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작가나 디자이너 혹은 미술사의 연장선에서 교과 수업의 소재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교과목의 세특이 가능한 이유는 현재의 교과에서 자기 주도의 학습이 강조가 되고 수업에서 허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학생이 선택한 진로에 대하여 다양한 과목의 관점에서 그 분야를 고민해 보는 것은 그리 부정적으로만 평가할 내용은 아닙니다. 물론 미술을 전공하는 학생의 기준에서는 교과목의 전문적인 미술 수업이 부족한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미술 수업을 보완하기 위해서 더욱 교과목의 자기주도 학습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미술 시간에는 누구나 미술을 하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활동을 진행했음을 보여주기 비교적 어렵습니다. 그런데 일반 교과목에서도 수업 내용을 발전시켜 자신의 희망 진로와 연관짓는 모습은 세특에서 자기 주도성으로 좋게 평가됩니다.
따라서 수업 내용에서 출발한 지적 호기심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기만 하다면 세특의 미술 활동을 적는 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업 내용이 희망 진로와 연관해 억지스럽다면 교과 수업으로만 평가받아도 좋습니다. 모든 과목을 미술로 정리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특의 억지스러운 자기주도 진로학습의 특징은 급조된 관심사를 가지고 무리해서 수업에 연결하는 경우입니다. 진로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고 사소한 단어나 특이점을 일반화하여 교과목의 수업 목표를 이해 못하는 세특 내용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교과목에 따른 다양한 활동을 보여주기보다는 평소의 관심사와 깊이 있는 이해도를 바탕으로 전공 분야에 대한 학습이 되어야만 교과 수업에서 자연스러운 진로 연계가 가능한지 스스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세특은 준비된 개인 연구를 바탕으로 교과 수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교과 수업 외에 평소의 자료를 분석하거나 미술활동 보고서의 항목에 따라 드로잉부터 감상까지 자신이 정한 전공 분야의 활동을 예상하며 교과 수업을 참여해야 진로에 대한 자기주도 학습이 세특에 드러날 수 있습니다. 홍대 입시를 기준으로 한다면 학생부와 세특이 미술활동 보고서보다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십육 년부터 미활보의 교과 양식이 바뀌기 때문에 과목별 활동보다는 학년과 과목을 관통하는 통합적인 작품 활동이 더욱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교과의 세특을 정리하면서 미활보에서 드로잉, 조형, 매체의 실기 활동 중심으로 활용이 가능한 내용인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입체를 평가하는 공예 계열과 조소가, 산업 디자인의 관점에서는 학생이 작업한 실질적인 결과물을 더욱 확실하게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교과 수업에서의 진로 활동도 중요하지만 확실하게 설명이 가능한 입체 작품이 몇 개인가, 즉 양보다 질이 중요한 입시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